무언의 압력 뭐 이런 거 있죠, 왜?
그 친구들이, 동생들이 의외로 도시 출신이에요, 둘 다. 식물 이런 거 심어본 적이 없대요. 여기 와서 완전 사람 돼서 나가는 거죠. 한마디로 도시 촌놈들이죠. 한 3알씩만 되겠죠.
한 세네 개? 어차피.
언제쯤 씨앗이 자라 수확의 기쁨을 맛보게 될런지.
여기 땅이 좋아서 잘 자랄 거예요, 배추가. 아닌가?
그날 오후
방치해놔가지고.
활을 들고 나오는 찬민 씨. 나무에다가 활을 건다.
탄력을 좀 더 생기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. 활이 열리는 나무, 활나무.
그런데 걸어놓은 활을 보니 한두 개가 아니다. 활의 세계에 빠진 지 어언 5년째, 이젠 만들기도 하는데.
근데 만들어보지 않은 사람은 몰라요, 재미를. 완성되고 난 후에. 특히 다른 사람이 내가 만든 활을 쏴보고 오, 진짜 가지고 싶다 막 이런 말 하면 기분이 진짜 좋죠.
그러나 하나의 활을 완성시키기까지는 나무를 고르고 깎고 적어도 6개월이란 시간이 걸린다고 한다.
이 활은 약간 용도가 있죠. 누구한테 아는 사람한테 선물로 줄 거라 빨리 만들어야 되거든요. 시간이 별로 없어요 이제.
이렇게 공들여 만드는 활, 대체 어떤 이에게 주려는 걸까? 그날 밤
저기 저 북한이라는 글자를 보세요. 아니, 턱은 들지 마시고.
안 보여. 야, 모델들이 이래서 돈을 많이 받는구나. 힘들다, 야, 그냥 있기가. 이러저러서 머리를 좀 헤어스타일 좀 이쁘게 정리를 하고.
곡두도 식구들을 캐릭터로 만화를 구상 중인 찬민 씨.
무인도장?
그 마지막 주인공은 세호 씨다.
까치냐?
일단은 그 사악한 왕 역할에는 100% 캐스팅된 걸 축하드립니다.
<laughs> 알았어. 그럼 내일부터 내가 사악해질게. 그때를 대비해서 니들한테 굉장히 사악해질 거야. 후회하지 마라.
지금도 충분히, 아, 이게 아니구나. 호랑이 얼굴을 그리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, 진짜로. 호랑이 그 특유의 수염만 없고. 그러면 여기 양 어깨를 보세요. 제 양 어깨 끝을.
찬민 씨와 세호 씨 두 사람은 곡두도에서의 꿈을 처음부터 함께 나눈 사이.
정면에서 이렇게 만들잖아.
힘들었던 순간마다 가장 가까운 곳에서 늘 서로에게 의지가 돼줬었다. 다음 날 진희 씨와 영광 씨가 돌아왔다.
잘 갔다 왔어!
약속대로 치킨 2마리.
오케이. 야, 맥주는 왜 없어? 생맥주.
저기 읍내는 생면 안 팔더라고요. 어차피 남아있잖아.
그렇지. 서로 만족해야지.
드디어 집에 도착하는구나.
이제 섬에 와야 집에 온 거 같지?
어우, 진짜 집 가면요. <laughs> 밥도 맛이 없고 <laughs> 안 땡겨요. 식욕이 안 땡겨요, 식욕이. 그랬죠.
너 보니까 그 생각난다. 쉬리의 최민식, 특수8군단 교관, 강무영.
오, 최고지.
좋냐, 놀다 보니까?
네, 놀다군요. <laughs>
내가 잘 지키고 있었다, 방.
동생들을 보니 기분이 좋은 큰형님 세호 씨다. 섬에 오자마자 자신만의 공간인 오두막부터 살피는 영광 씨. 그러나 머지않아 이 정든 공간과도 작별을 고해야 할지 모른다. 그날 저녁 진희 씨가 사온 치킨 2마리 푸짐하다.
안 됐잖아, 전혀.
100만 원씩 왜 시켜야 되는데?
누구라도 섬에서 나갔다 오는 날이면 곡두도 식구들 섬에선 구경 못하는 별식으로 포식을 한다.
주방장 있잖아, 타고 해서 아래서 치면서 오는 거였어. 그럼 여기 도착할 때 지내면 이제 딱.
영광아, 물을 먹지 말고 닭을 먹어.
닭집의 그 판단은 무가 맛있는지가 그게 있어요.
여기 진짜 다 통닭이라고 표현하더라.
야, 여기는 닭발 없다, 야, 닭발.
며칠 뒤 오락가락하던 비가 걷히더니 여름 햇살이 다시 좋아졌다.
다 마른 것 같아요.
헌데 이건 웬 올가미?
줄로 낚시를 하려고요.
이 닭들이 닭장에 갇혀있으면 좀 편할 텐데 그냥 풀어놓고 키우다 보니까 한번 잡으려면은 아, 땀나요. 더운데.
어때요? 완벽하죠? 오면 이제 딱 걸어가지고 이게 딱 들어올리면 야, 예, 뒤져질 거야. 이제 더 물링할 때 이제 그때 가가지고 이제 살포시 딱 잡아주면 되는 거죠. 자, 저기 보이는 노란 닭 보이지? 어, 저 봐봐, 노란 닭. 쟤를 잡는 거야. 할 수 있지? 무서워?
드디어 닭을 잡겠다며 나선 두 사람. 헌데 눈치 빠른 닭들 줄행랑이다.
주변에 그냥 뿌려. 주변에 막 뿌려.
미끼까지 놓아보는데.
안 오잖아.
그러나 닭은 본체 만채. 웅재 씨 하염없이 닭만 쳐다보고 있다. 그때 뭣모르고 포위망에 진입하는 닭 두 마리. 과연 잡을 수 있을까? 어림도 없다.
왜 그래?
안 되는데?
이 정도면 제 손에서 잡아도 되는 거야.
살금살금 진희 씨 작전 개시.
이제 그냥 몰아서 잡자. 아이씨, 미친놈.
그러나 걸려든 건 닭 대신 칡넝쿨이다. 이젠 별 수 없다. 두뇌전에서 체력전으로 돌입. 닭과의 쫓고 쫓기는 싸움이다.
저 체력이 없는 건가? 닭이 빠른 건가 모르겠네요, 지금. 이 야생에서 크다 보니까 얘도 그만큼 잘 뛰어다녀요. 잡아보면 다리도 튼튼하니 맛있어요. 토실토실한 게.
이래서야 어느 세월에 닭을 잡을 수 있을지.
아기야, 이리 와봐.
예.
가져와봐, 그거. 아유, 진짜 머리들 하고. 여기는 넓고, 어? 다리를 걸면 여기 걸릴 거 아니야. 이걸 만들어 갖고도 지금 못 잡고 헤매고 있는 거야?
오, 닭들이 빨라요. 영리해요, 형들이. 역시 야생에서 자라서 그런지 남달라요, 애들이.
너는 야생 아니야?
예, 그래서 열심히 뛰고 있어요, 지금도.
이미 숲으로 사라진 닭들, 숨바꼭질부터 해야 할 판이다.
못 꺼내. 어딨니?
이때 닭을 발견하고 냅다 뛰는 웅재.
잡았다!
진희 씨도 질세라 사방을 뛰어다니며 닭을 쫓더니 어디서 눈먼 닭 한 마리를 잡아왔다.
병아리 같은데? 아닌가?
뭐
병아리.
관심이 없네.